지금 현재 대승기신론 해석분의 세 번째 중에서 신성취발심, 발심, 도를 향해 마음을 내는 그런 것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믿음이 이루어진 발심인 신성취발심이 있고, 두 번째 이해, 온전한 이해가 온 해행발심이 있고, 그 이해가 드디어 증득된 증발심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 중에 최초의 발심인 신성취발심을 하고 있고, 그 중에 네 번째입니다. 오늘은 신성취발심이란 단어의 의미는 믿을 신자 이룰 성자죠. 성취된, 믿음이 성취된 발심. 그러니까 모든 가르침이나 경험의 전달은 믿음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드디어 시작된다. 뭐 이런 의미였죠. 믿음, 그러니까 뭐 전달하는 사람과 전달받는 사람 사이에 믿음이 없다면 이루어지지 않고, 또 도의 길에 들어선 사람은 믿음이 이루어져야만 드디어 불퇴전에, 즉 물러서지 않는 용맹정진이 이루어진다. 이런 의미에서 신성취발심이 맨 처음 나왔습니다. 그 중에 지난 시간에는 수행하는 방법 중에 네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근본행, 근본을 행하는 것인데, 그것은 인연법을 파악하는 거라 그랬죠. 일체의 현상은 모두 다 인연, 이것이 있음으로 해서 저것이 있다라는 서로가 서로에게 의존하는 현상이지, 나타났다 사라지는 현상이지, 뭔가 변함없이 고정돼서 늘 존재하는 실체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걸 보는 것, 그게 근본을 보는 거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현상은 나타났다 사라지기 때문에 꼭 없어야 될 건 아니죠. 나라는 현상도 마찬가지로 없어야 될 게 아니다. 그것이 뿌리가 없는 서로 상호 의존적인 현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파악하는 거라는 것. 그래서 그런 것 중에 나라는 것도 역시 그런 현상 중에 하나라는 것. 그래서 이 컵을 이렇게 만지는 느낌과 컵을 만지는 느낌, 이 컵을 만지는 느낌은 어, 어떻게 일어납니까? 컵과 손이 만나서 일어나는 느낌이죠. 그 다음 이렇게 귤을 만지는 느낌과 역시 귤과 손이 만나서 일어나는 느낌이죠. 귤과 손과 그 사이의 느낌, 이것이 동시에 존재하죠. 그와 똑같이 지금 현, 이 순간 내가 나라고 느끼는 이 느낌, 이것도 역시 내 과거의 경험과 지금 현재 일어나는 어떤 조건에 맞닥뜨려서 대상과 만나서 느껴지는 느낌이라는 것.
그 나라는 느낌은 특별히 다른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느끼는 그 느낌과 유사한 일종의 현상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나라는 느낌은 느낌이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나라는 느낌은 나타났다 사라지는 일종의 느낌이라는 거죠. 그것이 뭔가 고정불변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 나라는 느낌은 이 컵을 만질 때 어떤 독특한 느낌이 있잖아요. 이 귤을 만질 때의 독특한 느낌이 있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지금 나라고 느끼는 그 느낌도 독특한 느낌이라는 거죠. 그 어떤 내적인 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독특한 느낌. 그 나가 고정불변에 존재하는 나가 아니라 인연에 의해서 만들어진 잠시 나타난 느낌이라는 겁니다. 그런 걸 보는 게 근본행이에요. 그 다음 능지행은 능히 멈출 줄 아는 건데, 이것은 마음에 올라오는 어떤 것을 이유 없이 전적으로 수용함으로써 즉각 멈출 수 있는 것. 내 안에서 누군가 뭐라 그러면, 우리 여기 그런 게 있습니다. 백일학교의 수칙 중에 전적으로 수용하기는 어떤 거냐면, 야, 이 개새끼야 이렇게 물어보면, 아, 저 사람은 나를 개새끼로 보는구나. 예. 뭐 이런 거죠. 내가 왜? 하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올라오면 즉각 그것을 멈추고 바로 수용할 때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것이 멈춰버리죠. 반응하는 그 반항은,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어떤 반항은 항상 수용하지 않을 때 일어나는 거죠. 누군가 저기서 나에게 뭐라고 하면, 아, 네, 저 사람은 나를 이렇게 보고 있구나. 오케이. 하고 그대로 수용한다는 것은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것을 멈춘다는 뜻입니다. 그 외에도 어떤 마음의 생각과 느낌과 감정들을 느껴지는 대로 즉각 멈출 수 있는 것, 그게 능지행위였습니다. 선근 증장은 공경예배, 불보살을 공경예배하는 거라고 그랬는데, 공경과 찬탄과 예배를 통해서 상대를 높이는 것에 초점이 맞춰지는 게 아니라 그런 행위를 할 때 내가 낮아진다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것이 선근, 아주 착한 뿌리를 증장시키는 선근이라는 것은 상근기, 하근기, 중근기 뭐 이렇게 말할 때 근을 말하는데, 그런 좋은 근기를 증장시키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불보살을 공경하고 예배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상대방을 불보살을 뭐 높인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게 높이는 과정은 즉 나를 낮추는 과정이라는 것. 나라는 느낌과 나라는 어떤 현상을 낮춰서 낮게 해서 바닥을 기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할 때 그것이 선근을 증장시키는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원평등, 이것은 커다란 원을 지는 건데, 평등함, 어느 누구에게나 다 평등함을 가지고 하는 것으로서 주로 호법심과 대비심 얘기를 했습니다. 법을 지키는, 즉 진리가 끊이지 않도록 이어가도록 지키는 것, 마음과 어, 타인을 또는 나 아닌 다른 존재나 사람들을 커다란 연민심으로 대하는 것, 이걸 통해서 에너지가 나한테 머물러 있던 것이 어, 밖을 향해 흘러가도록 하는 효과가 있죠. 이것은 그래서, 그래서 나라는 것에서 벗어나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무슨 호법 대비 그러면 아, 진리를 지키고 어, 대자 대비한 마음을 일으켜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잘못 이것을 적용하면 내가 진리를 지키고 내가 대자 대비한 마음을 낸다 이렇게 초점을 맞춰주기 쉬운데, 그거는 이제 함정이 되는 거예요. 잘못 가고 있는 거죠. 나라는 건 잊어버리고 오직 진리를 지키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에너지가 나에 머물던 것이 진리를 지키는 데로 쓰이는 것, 대자 대비한 마음으로 쓰이는 것, 그래서 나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런 것이 수련법이라 이겁니다. 이게 수련법이에요. 근본행, 능지행, 선근증장, 대원평등. 수련하는 방법입니다. 옛날식으로 따지면 뭐 이게 프로그램이에요. 부처님 살아계셨을 때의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깨어있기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그냥 무슨 우리 그 유교도 비슷하죠. 유교의 모든 형식 같은 것들이 사실은 그 이렇게 행동함으로써 그 속에 있는 어떤 효과가 있는데 그 효과를 미리 말해주면요. 아, 내가 그렇게 돼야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지금도 사실은 이렇게 말해주면 안 되는 건데 여러분들은 뭐 상관이 없으니까 <laughs> 얘기합니다. 이렇게, 아, 이것은 수련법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해주면, 아, 그래? 그러면 내가 그렇게 되려면 이렇게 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럼 벌써 초점이 또 달라지는 거죠. 나를 위해서 하게 되는 걸 거 아니에요. 내가 아, 불보살을 공경하고 찬탄하는 것은 나를 낮추기 위한 거구나. 그러면 나를 낮추면 나를 벗어난다고? 아, 그럼 그렇게 해야지. 그리고 그 밑바닥에 내가 벗어나고자 하는 의도를 깔고 이걸 하겠죠. 그건 벌써 틀렸다 이겁니다. 첫 발부터 잘못 뛰고 있는 거죠. 이게 모든 수련법을 그 근본적인 효과를 얘기하지 않고 그냥 하라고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낮춰지는 걸 체험하게 하는 겁니다.